분들은 11번이고. 자, 결국 뭘 따져보고 싶냐면, 자, fx, gx라는 함수가 있는데 쟤의 미분 가능성을 따져보고 싶어요. 그런데 fx랑 gx랑 둘 다 미분 가능하다면 어때? 당연히 좀 미극음이 하면 되니까 미분 불가능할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관심 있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하나가 미분 가능하고 하나가 미분 불가능한 상태. 얘를 x는 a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로 세팅을 해보고 얘를 x는 a에서 미분 불가능한 상태로 한번 세팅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저 함수는 무조건 미분 불가능할까? 아니면 미분 가능할지도?
알지도.
지도? 그지? 당연히 그러니까 우리 이런 내용들이 정리가 되어 있는 거겠죠. 그러면은 어떤 조건을 만족시켜야 미분 가능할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일단 근데 미분 불가능하다가 됐죠. 그럼 미분 불가능할 수 있는 이유는 다양하잖아. 뭐여서 미분 불가능할 수도 있고, 불연속이어서 미분 불가능할 수도 있고요.
연속.
불연속이긴 하지만 어떤 경우?
정의
그지? 좌미 우미가 달라갖고, 아니 쏘리, 연속이긴 하지만 좌미 우미가 달라갖고, 그지? 그래갖고 너무 비웃는 거 아니야? 연속이지만 좌미 우미가 달라서 미분 불가능할 수도 있죠. 자, 그러니까 내가 이런 문제를 해석할 때에는 얘가 미분 불가능한 이 이유가 뭐냐? 이게 중요합니다. 왜 미분 불가능한가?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x는 a에서 <clears throat> gx가 연속인 경우를 먼저 따져볼게요. 그러니까 연속이지만 뭐가 다른 거?
아니요.
좌미 우미가 다른 거. 그리고 단 얘네들은 전부 다 어떤 경우를 가정할 거냐면 limit x가 a로 갈 때 g라고 해야겠다. 이거랑 이게 존재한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니까 그 좌미랑 우미를 이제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로 해석할 수 있다. 뭐 이런 상황인 거지, 쉽게 말하면. 근데 사실 어차피 우리 지금 수투하고 있잖아요. 그럼 수투에 있는 모든 함수는 다 저걸 만족시킬 테니까 그런 함수로 가정을 합시다. 그러니까 이놈들이 막 무한대로 발산하거나 이런 경우 말고, 이런 경우 말고. 자, 그러면은 1번 x는 a에서 연속이에요. 그러면 얘가 a에서 모이긴 하니까 연속이긴 하잖아. 그럼 이놈의 연속성은 보장이 됐죠? 그러니까 내가 연속을 확인할 필요까지는 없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제 뭐만 확인하면 되냐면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다만 확인하면 되지. 얘가 미분 가능하려면.
음,
오케이? 근데 저거 limit x가 a로 갈 때 x 빼기 a분의 이렇게 가는 건 너무 좀 험난해 보이죠? 그래서 그냥 도함수의 좌극한과 우극한으로 좌미 우미를 대체해 봅시다. 근데 이런 상황이라 그랬으니까 그냥 해도 되지 않을까요?
음,
그러면은 이거 미분해 보면 y prime은 f prime x gx 더하기 fx g prime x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자, 여기에 x에 a 뿔을 넣어볼 거고 a 말을 넣어볼 거야. 오케이? 자, 근데 잘 보세요. 이거 연속 불연속? 연속이죠.
음,
그지? 이거는
음,
연속이죠. 문제가 없네요. 근데 이놈이 지금 뭐인 거야? 좌우가 다른 거잖아. 지금 좌미랑 우미랑 다르게 있으니까. 그지? 근데 얘가 커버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얘가 몇이어야 된다는 결론을 얻을 수 있어?
음,
0이어야 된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죠. 그래서 FA가 몇이면 된다?
음,
0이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미분 가능 곱하기 미분 불가능이 있는데 미분 불가능한 놈의 이유가 뭐가 아니라면, 불연속이 아니라면, 연속이긴 하다면 그냥 얘가 몇이면 끝? 0이면 끝이다. 이렇게 요약해 줄 수 있겠죠. 두 번째, x는 a에서 gx가 불연속인 경우를 한번 따져봅시다. 자, 그럼 봐봐. 뭐야? gx가 지금 x는 a에서 불연속이잖아. 그러니까 이놈의 연속성조차 지금 보장이 안 된 거잖아. 그러니까 일단 연속이 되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연속이 되게 만들려면 여기 a는 게 몇이어야 돼요?
영,
그치? 그래서 얘를 연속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미 FA가 몇에다가 나와? 0에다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 한번 미분해 볼게요. 뭐 똑같지? 이렇게. 그러고 나서 자, 이 두 개를 해석을 해보려고 딱 하는데 지금 FA가 0이 확정됐지. 얘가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네,
그럼 얘가 0이 됐지. 그럼 얘의 좌우가 다 같다 다르다가 중요해 안 중요해? 안 중요해졌지. 얘가 0으로 커버가 된 거잖아. 그러니까 이건 문제 없어졌어요. 오케이? 근데 얘의 좌극한과 우극한은 같아 달라? 아니지. 불연속이라고 해서 좌극한 우극한이 무조건 다른가요?
같을 수도 있잖아. 뭐만 다를 수도 있어? 함수값만 다를 수도 있지. 그러니까 불연속인 이유가 중요하겠네. 좌우극한이 달라서 불연속이냐 아니면 좌우극한이 어떨 수도 있으니까 같지만 함수값이 다르냐, 이렇게 이제 케이스를 나눠봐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좀 세분화가 됩니다. 불연속의 이유가 만약에 얘와 얘가 같지만 함수값이 어떤 거라면? 다른 거라면 사실 얘의 좌우극한 어떠니까? 같으니까 얘한테 어떤 특정 조건을 만족시킬 이유가 전혀 없죠. 이미 만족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는 아까 우리 언급했던 FA가 0이다로 어때? 이걸로 충분하죠. 그런데 만약에 얘하고 얘가 어떤 케이스라면? 다른 케이스라면 이제 얘의 좌우가 달라졌잖아. 그러니까 얘도 몇이어야 돼? 0이어야 돼요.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FA도 0이지만 F'A도 0이어야 합니다. 자, 우린 결론을 좋아하니까 결론만 정리해보면 결론적으로 이게 특수한 케이스 아니야? 이 케이스는 GX에 뭐가 다른 케이스야? GX의 좌우극한이 다른 케이스지. 그러니까 좌우극한이 다르다는 얘기는 GX에 뭐가 존재하지 않는 케이스야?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케이스죠. 그러니까 결론만 요약하면 얘가 미분 불가능한데 얘의 좌우극한이 달라서 뭐가 존재 안 한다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FA도 0이면서 F'A도 0이어야지 두 개 곱한 게 뭐해지고? 미분 가능해지고, 그게 아닌 모든 케이스 극한값이 존재하고 불연속일 수 있지, 또는 그냥 연속이거나 그렇게 되잖아. 그럼 미분 불가능하더라도 얘가 몇인 걸로 충분하다? 0인 걸로 충분하다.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겠다. 자, 그래서 아까 전에 그 주아가 질문했던 문제를 한번 보자고. 266번 한번 보세요.
아, 2, 3, 6, 4. 응. 선생님 18조까지 할까? 267번까지 하면
자, 지금 fx가 a, b가 양수인 상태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Fx, fx 빼기 b.
이게 x는 6에서만 뭐라 그랬어?
이건 불가능.
미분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했지. 자, fx 봐봐. Fx는 미분 가능한 함수야, 불가능한 함수야?
하나,
Fx는 정확히는 모르죠. 왜? A가 몇이면 미분 가능한 함수야? A가 마사잖아? 그러면 얘는 A에서 미분 불가능한데 저놈이 막아줄 수 있잖아. 0이니까. 그지? 그러니까 A가 마사면 얘는 그냥 미분 가능한 함수고 A가 마사가 아니라면 뭐한 함수야?
1,
A에서만 미분 불가능한 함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다. 오케이? 근데 fx가 미분 가능한 함수면 문제가 됩니다. 왜냐면 얘가 미분 가능하면 얘도 미분 가능하지. 그럼 얘가 미분 가능해져 버리죠. 그럼 미분 불가능점이 아예 안 생기겠지. 근데 얘는 6에서 생기긴 생겼다며. 오케이? 그러니까 아, 얘는 a가 몇이 아니어야 되는 거야? <clears throat> 4가 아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fx의 미분 불가능점이 남아있어야 되는 상태인 거지. 자, 근데 봐봐. 여기 마이너스 4에서 함수값이 0이고 a에서 함수값이 0인데 여기서 뭐한 상태라고? 미분 불가능한 상태라고. 근데 내가 얘를 b만큼 오른쪽으로 옮겼죠. 그러니까 a가 양수고 b가 양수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놈을 오른쪽으로 옮긴 거 아니야? 오른쪽으로 옮겼더니 미분 불가능점이 한 개밖에 안 남았지. 그럼 원래는 미분 불가능 의심점이 몇 개여야 되는데? 두 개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점이랑 이 점이 뭐한 점이랑 옮겨진 점이랑 이 두 개가 미분 불가능이 의심스러워야 되잖아. 근데 그 중 하나는 미분 가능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근데 잘 생각해봐. 어차피 곱해져 있는 형태죠. 그럼 미분 가능을 커버 쳐주려면 몇이어야 돼? 0이어야 되죠. 근데 내가 얘가 옮겨간 함수는 커버 쳐줄 수 있나요? 왜냐면 이게 이런 식으로 옮길 거 아니야. 그럼 얘는 0으로 커버 칠 방법이 없지. 그지? 그러니까 얘가 옮겨간 함수, 아니 지점, 이 지점은 그냥 확정적으로 미분 불가능한 거죠. 반면에 기존에 미분 불가능했던 요 지점은 커버 칠 수 있는 거 아니야? 누가 올라오면? 마사가 A로 오면 0인 지점이 이쪽에 딱 맞아떨어지면서 커버 되겠네요. 결론적으로 마사를 오른쪽으로 B만큼 옮겼더니 그게 모이면서 A면서 A를 B만큼으로 옮긴 점이 몇이 되면 끝이다? 6이 되면 끝이다. 이런 얘기죠. 이해될까요?
이런 논리 전개를 이제 스스로 할 수 있게끔 학습해야 되는 게 수투의 제일 핵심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수원보다 수투가 훨씬 더 어렵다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 근데 익숙해지면 뻔해져요, 이런 것들도. 그러면 오히려 이제 수투에 정말 어려운, 아니, 수원에 정말 어려운 문제가 더 어려울지도 약간 이렇게 생각이 바뀝니다. 그래서 수투가 진짜로 고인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이 갭이 제일 큰 단원이에요. 그래서 정말 똑바로 공부를 해야 되고. 네.
A를 4면.
마사. 마사, 죄송. 마사면 안 된다. 맞아. 사가 아니라 마사. 근데 뭐 양수니까 마사일 리 없긴 한데 어쨌든 양수란 조건이 없어도 fx가 미분 가능하면 안 된다라는 판단을 하고 가야 되는 거지. 자, 참고로 그 밑에 있는 267도 동일한 개념을 써서 해결해 주시면 됩니다.